어, 부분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지금 좀 더 보완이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어, 도움을 드릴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좀 안내를 해드리고 싶고, 자, 그 다음에 어, 면접을, 면접을 여러분들께서 이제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지금 어쨌든 파이널 기간이기도 하고 어, 집중해서 여러분들이 마무리를 하셔야 되는데, 이 기간 동안에 사실은 이제 그동안 쌓여온 어, 어떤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저희 어, 컨설팅을 진행하는 우리 베스트 선생님들께서 어, 여러분들께 직접적으로 가장 어, 효율적인 방식으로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실 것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어, 여태까지 쌓여온 어떤 데이터와 그 다음에 어, 입학 실적에 기반해서 가장 효율이 높은, 가장 가능성이 높은 방식으로 어, 여러분들께 도움을 직접적으로 드릴 거라는 거. 그래서 지금 진행 방식도 사실은 어, 각자의 상황에 맞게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.